어느 분들은 이제 손절을 고민하실 수도 있죠. 근데 저는 손절을 안 했어요. 왜 오버를 했느냐? 바로 이 세팅이 있기 때문에.
묻고 더블로 가.
안녕하세요. 원금 더블로 만들어드리는 방송 원더스탁의 원더입니다. 먼저 지금 보시는 화면은 2023년 1월 13일 300만원을 이제 시작해서 지금 한 달 정도 지났는데요. 지금 1,500만원 되기까지 곱하기 이제 원금의 5배가 됐죠. 여러분들도 이 방송을 꾸준히 보시면 이제 원금 더블 만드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구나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지난주부터 방송을 시작했는데 어떤 순서로 보시면 되냐면은 먼저 여기서 원금 더블 어떻게 가능한가요? 그러면 이제 저는 주로 몰빵 전략을 쓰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뭐 투자금이 크지 않기 때문에 몰빵을 하고 있는데, 몰빵도 미수 몰빵은 위험하다. 미수를 쓰면 안 된다. 신용으로도 곱하기 3배만큼, 자기 원금의 3배만큼 레버리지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거에 대한 말씀을 이제 이 방송을 통해서 제가 소개드렸고요. 일요일에 검색식을 하나 소개시켜드렸어요. 한 달에 원금 4배 급등주 검색식. 이거를 로직을 공유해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 세팅하신 분들께서는 과연 월요일과 화요일 어떻게 매매를 하셨을지 궁금하기도 한데요. 매매를 하신 분이 계시다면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저 역시도 매매를 했어요. 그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이 원금 더블 어떻게 만들었을까? 이 검색식을 만들고 난 다음에 요 분봉에 일봉상에 3일선, 5일선, 10일선 이 단기 이평선을 분봉상 구현하는 방법 어떻게 세팅하면 되시는지 제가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월요일에 블루콤을 보시게 되면 원금 떠더블 검색식이죠. 검색식명이. 그래서 검색 성과 검증을 눌러보시면 이때 이제 17개가 검색이 됐죠. 저는 이 중에 먼저 확 달아간 급등한 종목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건 어쩔 수 없고 보내줘야 되고, 안 간 종목 중에 저는 베스트를 이제 블루콤으로 봤거든요. 오전장. 그래서 2월 13일 매매 내역 조회를 보시면, 자, 어떠신가요? 여기 노란 선이 3일선이라고 했고 연두선이 5일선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3일선, 5일선 딱 지지받았죠, 여기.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매수해서 4% 정도 수익 내서 수익 내고 마감했는데 웬걸 오늘 23% 정도 급등이 나왔어요, 오늘. 그러니까 어찌 됐든 저희가 매매했던 종목이 다음날 이렇게 급등을 하면 배 아플 게 아니라, 야, 내가 종목 선정이 나쁘지 않았구나. 그러면은 또 다음 종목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자신감도 붙고 또 연승을 이어갈 수 있는 거죠. 이런 연승에 연승을 거듭하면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원금 더블을 하실 수 있습니다.
묻고 더블로 가.
그러면 이번 주 매매했던 내역들을 한번 살펴보면요. 지난주 금요일에 제가 한 종목 몰빵했는데 손절을 했어요. 그러니까 몰빵이 자극적인 단어이긴 한데, 근데 300만 원으로 이게 과연 몰빵을 하지 않고 레버리지를 안 쓰면 이게 이 속도로 지금 한 달 만에 5배 원금 대비 5배 만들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는 이게 이제 나중에 여기서 이제 1,500만 원 됐으니까 여기에 이제 곱하기 원금 더블이 되면 그러면 이제 3천만 원이 되겠죠. 그럼 원금 대비 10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3천만 원이 되면 이제 1억 원어치 매수할 수 있어요. 1억 원어치 레버리지를 쓸 수 있어요. 그러면 1억 정도는 아직까지 몰빵이 가능하다, 한 종목에. 그래서 이때까지는 당분간은 계속 몰빵 전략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이 몰빵이 매수 매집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와주면 최고죠, 그게. 근데 이렇게 손절하는 경우도 있어요, 분명. 그러니까는 분명히 몰빵에 명과 암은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위험을 인지하시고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자신 있는 구간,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구간이 나올 때까지 승률이 뒷받침되는 그런 구간을 찾기 전까지는 몰빵보다는 일단 소액으로 계속 연습하시면서 여러분들도 이제 원금으로 더블 만들 수 있는 그런 실력을 키우시면 점점점 비중 베팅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에 손절이 나오고 그 손절 금액을 한일사료에다가 이제 몰빵을 했죠. 한일사료에 몰빵을 해서 일봉으로 보시면 이제 수익금을 보시면 이날 2월 13일. 그래서 이제 거의 뭐 한 300만 원 수익 냈죠. 매수해가지고. 그래서 한일사료로 300만 원 수익을 냈고, 그 다음에 그래서 300만 원 수익 낸 게 이제 이날인데, 300만 원을 또 수익 났다고 다른 종목에 이제 몰빵을 했어요. 그 종목이 뭐냐면 이 종목에다 몰빵을 했거든요. 이 종목에다가. 결과는 1% 수익으로 한 40만 원 수익 내고 나왔죠, 오늘. 근데 한 템포 빨랐어요. 진입이. 한 템포 빨랐다. 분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빨랐느냐? 자, 저는 어저께 여기서 시가가 많이 떠가지고 여기서 이제 매집을 다 해놨어요. 그러면 시가위 반등을 한번 나올 줄 알았어요. 그래서 한 2% 정도 먹고 나와야겠다 했는데 여기서 미끄러져 가지고 종가상 한 마이너스 1.5% 정도 물려서 이제 홀딩을 했죠. 홀딩을 했는데 이제 이거를 어느 분들은 이제 손절을 고민하실 수도 있죠. 근데 저는 손절을 안 했어요. 왜 오버를 했느냐? 바로 이 세팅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아까 검색식 있죠? 검색식. 그 이 방송 한 달에 원금 4배 만들어준 급등주 검색식, 이 검색식에서 오늘 검색이 될 거란 걸 알았기 때문에, 즉 주식의 패턴을 미리 읽고 있었기 때문에 어저께 1% 물렸어도 홀딩을 했다, 전량. 그러면 이제 오늘 여기서 최고점에 이제 다 팔았죠. 그러면 아까 수익률 보면 1%잖아요. 1%. 그러면 어떻게 보면 되게 수익률 보고 너무 낮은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저의 매매 원칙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단기 매매할 때 제가 매수를 했는데 아차, 매수를 하고 나서 아, 이건 뭔가 내가 한 템포 빨랐다. 타이밍이 뭔가 안 좋았다. 그거를 만약에 인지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매수 단가 부근에 오면 큰 욕심 안 내요. 그 종목은. 왜? 제가 일단 시작부터가 뭔가 삐긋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그 다음에 이제 수익을 주면 큰 욕심 안 내고 그 와준 게 어디냐, 감사하다 생각하고 익절하고 나와요. 그 다음에 다음 종목에서 이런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 다음 종목을 좀 더 신중을 기해서 매수를 하죠. 어찌됐든 이걸 살펴보시게 되면 이 종목은 이제 오늘 떴어요. 오늘 2월 14일 오늘 아침에 보시게 되면 나래나노텍. 자, 보이시죠? 나래나노텍. 이거 오늘도 떴는데 오늘 시간에 상한가 같더라고요. 이 종목 나래나노텍이 떴는데, 자, 지난주에 설명드렸죠. 앞에 급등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단기 이평선을 어제는 안 깼죠. 안 깼죠? 3, 5일선 안 깼죠? 근데 오늘 어때요? 시가부터 3일선 깨고 5일선까지 왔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첫 터치는 반등이 아주 잘 나온다. 그래서 반등이 잘 나올 걸 알고 점심시간까지 계속 기다려서 어제는 이걸 몰빵했으니까 오후장에 당연히 매매를 못하겠죠. 이미 여기에 몰빵 자금 집중이 됐으니까. 그러면 얘가 여기 팔기 전까지 오전에도 매매를 못하겠죠. 아무리 좋은 종목이 나와도 매매를 못해요. 몰빵에 이게 바로 몰빵하고 바로 가주면 thank you인데 이렇게 하루 정도 시간이 걸렸다. 그러면 이제 기회비용이 어느 정도 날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몰빵의 명과 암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몰빵을 워낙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런 단점도 있다라는 걸 알고 충분히 알고서 저는 시작하는 거고, 그리고 뭐 300만 원으로 투자해서 이제 시작하는데 이거 언제 10종목으로 분산 투자해가지고 원금을 불려나가겠어요. 그래서 빨리 불려나가기 위한 방법으로 저는 몰빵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오늘 배워야 될 키포인트, 이 선을 분봉상 어떻게 구현을 하겠는가라는 거죠. 어떻게. 자, 먼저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제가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트 아무데나 마우스 우클릭을 하세요. 그러면은 저 밑에 수식 관리자라고 떠요.
그러면 수식 관리자 이 창이 뜨죠. 이 기술적 지표에 새로 만들기를 누르시는 거예요. 새로 만들기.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단기이평선, 단기이평선 3일, 5일, 10일 세 개만 충분히 단기 이평선으로 볼 수 있거든요. 단기 이평선이라고 입력을 하시고 이제 수식 1, 2, 3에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과연 본문의 내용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러분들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이 영상을 다 편집해서 올린 다음에 댓글 최상단에 그 로직을 하나씩 3일선은 어떤 로직이고 5일선은 어떤 거고 10일선은 어떤 것이다 라고 올려드릴 테니까 여기 제일 먼저 수식 1에 3을 입력하시고 그 댓글 최상단에 있는 거를 복사하셔서 여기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여기다 이제 입력을 하시면 돼요. 수식 2에 5일선, 수식 3에 11선, 일단 붙여넣기를 다 했다고 가정을 하고 여기 보여드리면 사용자 지표 단기 이평선 있죠. 그러면 수식 1 여기다 3 쓰시면 돼요. 3 숫자가 적은 것부터 3, 그 다음에 숫자 수식 2에 5, 수식 3에 10, 이렇게 세 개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 이게 만들어 놓은 거여가지고 뒤죽박죽인데 이렇게 하신 다음에 라인 설정을 이렇게 3, 50 세 개만 체크하시면 돼요. 3, 50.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자주 보시는 색깔 있으시잖아요. 이평선별로. 그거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누르셔서 너비도 좀 넉넉하게 4로 하시고, 저는 이제 이거를 원으로 해놨거든요. 원. 저는 이게 원으로 해놔야 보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일일이 하나씩 11선도 이렇게 하고 원, 3일선도 원을 하신 다음에 수식 검증을 누르셔서 수식에 이상이 없다라고 뜨면 잘 되신 거니까 여기서 작업 저장을 누르세요. 작업 저장을 누르시고 이제 닫기를 누르시는 거죠. 그리고 한 3초 있다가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세요. 누르신 다음에 사용자 지표, 기술적 지표에 사용자 지표를 가셔서 여러분들이 입력하신 단기 이평선 이게 어디 뜰 거예요. 이걸 누르시면 이제 바로 적용이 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저기서 세팅해드린 여러분들이 각자 세팅하신 원금 더더블 검색식이 장중에 뜰 것이고 이거를 하나씩 눌러보시는 거죠. 그러면 이제 오늘 어느 종목들이 떴나 한번 볼까요? 이걸 다 지우고 오늘 뜬 종목이 이렇게 되는데, 자, 보시면 플래티어 일봉상 여기서 바로 우리가 먹어야 될 파동이 25% 정도 되는 파동이 나왔죠. 플래티어가 이날 실제 검색이 됐거든요. 3일선 깨면서 여기서 그러면은 이날 검색이 돼서 이게 나왔으니까 우리는 이 이후에는 할 게 없는 거죠. 우리가 먹어야 될 파동이 이미 나왔기 때문에.
첫 터치가 핵심이라고 했어요. 첫 터치. 오디텍. 자, 어제까지는 안 깼죠. 3, 5일선. 1번 만족하죠? 급등 나왔죠? 어제 안 깼죠? 오늘 어때요? 3일선, 5일선 사이 딱 오니까 여기서 한 4% 정도 반등은 나왔겠네요. 그 다음에 나래나노텍. 제가 어제 한 템포 빨리 진입을 했던, 요 구간에 진입을 했던 나래나노텍이 어제는 3일선도 안 깼죠? 오늘 3일선을 처음 터치하고 5일선까지 터치했죠. 그래서 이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도 사실 10개도 나는 지금 분석하기가 벅차다 하시는 분은 그 3일선을 삭제하세요. 3일선. 그냥 5일선 터치가 제일 안전할 수 있어요. 초보이신 분들은. 5일선 깬 것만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5일선 터치했으니까 여기서 검색이 되겠죠. 나래가. 여기서 매수하시면 그래도 못해도 한 7% 정도 반등은 나왔네요. 우리는 이거를 다 안 먹어도 몸통만 수익 내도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 종목 한국전자홀딩스. 이 종목 역시도 급등이 한번 나왔고 그 다음에 3일선 안 깨고 요때 이제 5일선 첫 터치했죠. 그러니까 5일선 초보이신 분들은 5일선만 하셔도 충분하거든요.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10% 반등 나왔죠. 10% 반등. 이렇게 수익을 낸다는 거죠. 자, 다음 종목 에이스토리. 이 종목은 급등이 한번 나오고 전일 3일선 안 닿고 오늘 3일선 나왔네요. 3일선 밑에서 4 모아왔다면 그래도 뭐 1, 2% 반등은 나왔겠네요. 근데 만약 5일선만 하시는 분이다 그러면 이건 검색이 안 되겠죠. 초록색 터치를 안 했으니까. 자, 여기서 급등이 한번 나왔고 어저께 처음으로 3일선을 깼네요. 종가에서. 그러니까 오늘 한 4% 정도 반등이 나왔네요. 반등 잘 나오죠. SMCNC 오늘 시간의 상한가, 오늘 3일선 처음 터치, 처음 터치. 항상 첫 터치가 중요하다. 첫 터치. 기억해 두세요. 첫 터치. 그 다음에 이상 네트워크스. 오늘 3일선 처음 닿네요. 여기서 한 1, 2% 반등 나왔겠네요. 그 다음에 이글루. 이글루는 어저께 바로 여기 급등이 나왔어요. 어제. 이 반등을 우리가 먹어야 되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오늘 3일선 깨고 5일선 깼죠. 그러니까 초보이신 분들은 이 5일선만 하셔도 충분하다. 그러면은 5일선에 물리면 처음 반등은 거의 나오기 때문에 1%가 됐든 5%가 됐든 수익 낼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다. 3일선 같은 경우는 이런 거를 잘 분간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먹을 파동이 앞에 나왔다? 그럼 첫 3일선 터치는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함이 부족하신 분들은 차라리 5일선만 하셔도 충분히 매매를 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마지막 유니온 커뮤니티. 자, 이 종목이 저희가 일요일에 이 검색식 로직 세팅해 드릴 때 성과 검증하면서 이 종목에 대한 설명을 드렸었죠. 이때 검색이 됐었다. 이런 급등이 나오고 어제 또 나왔죠. 또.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가 먹어야 될 파동이 이렇게 두 번이나 진행됐으니 오늘 검색이 돼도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 5일선 매매만 하신다? 그러면 아직 초록색이 안 닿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검색식에도 안 뜨고 매매할 거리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하루에 보통 한 10개에서 20개 정도 검색식에 잡히거든요. 그 중에 베스트만 공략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제 블루콤을 여기서 처음 3일선, 5일선 여기서 닿을 때 여기서 매수해서 요 첫 캔들의 반등이 바로 나왔죠. 그래서 4.5% 정도 수익을 내고 나왔고, 뭐 오늘 더 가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리고 이제 나래 나노텍은 한 템포가 빨랐다. 그래도 한 템포가 빨랐지만 이 검색식을 방송을 보신 분들 주말에 그분들은 이 원리를 아시니까 저 역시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렸고 제가 아는 파동이니까 기다린 거죠. 기다려서 여기 고점에서 이제 팔고 나올 수 있었죠. 여기서. 그래서 매일같이 좋은 종목들이 계속 잡히고 있어요. 그래서 몰빵에 레버리지면 원금의 거의 3배를 살 수 있거든요. 3배? 그러면 미수는 이틀밖에 못 들고 가죠. 미수는. 반대매매 나가거나 청산하거나 해야 되는데 제가 말씀드린 레버리지 방법은 한 달까지도 들고 갈 수 있다. 그래서 단기간에 뭔가 추세가 좋다 그러면 계속 들고 갈 수 있는 거예요. 단타로 굳이 수익 확정을 안 지어도. 제가 일요일날 올려드렸던 급등주 9탄, 올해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급등주 시리즈로 이제 이어지고 있어요. 급등주 시리즈 1탄부터 지금 9탄까지 진행 중인데 최소 수익률은 10%다. 10%. 오늘 휴스틸이 20% 수익이 나서 이제 이 종목은 끝냈죠. 그리고 나서 바로 수익이 났기 때문에 10탄하고 오늘은 특별 보너스 10탄과 11탄을 추천드렸어요. 이 역시도 이제 1차 목표까지 설정해 드렸으니까 1차 목표가 도달하면 충분히 10% 수익을 도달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1,000만 원을 가지고 주식 투자를 하신다, 원금이 1,000만 원이다 그러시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원금에 레버리지를 쓰면 3배, 그러면 3천만 원에 매수가 가능하죠. 3천만 원. 원금은 1,000인데 그럼 3천으로 투자를 했다. 이 종목을 3천만 원을 찍었다. 그러면 20%는 뭐 다 못 먹더라도 뭐 사자마자 10% 넘게 수익 났으니까 10%만 수익 내도 300만 원 수익이에요. 그러면 원금에 1000이었는데 이제는 1300만 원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종목 4번만 성공하면 바로 더블 돼요. 1000만 원, 2000만 원 넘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단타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추천드리는 이 급등주 시리즈 이것만 잘 하셔도 한 달, 두 달 내에 원금 더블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직장인분들 뭐 요새 물가도 많이 오르고 했는데 직장인분들 여러분들이 월급이 뭐 400만 원, 500만 원이시다. 그러면은 주식 투자로 1000만 원만 투자하셔도 월급 이상은 충분히 벌 수 있다. 한 달에. 저같이 뭐 5배 버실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 방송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이 검색식 가지고 한번 해보신 분들 한번 댓글로 한번 남겨봐 주세요. 어떤 종목 하셨는지. 이게 갈수록 이제 저는 이제 가급적 이런 매매했던 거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하면서 저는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과연 이 종목을 같이 하셨는지 아니면 다른 종목을 어떻게 하셨는지 이 소통을 하면서 서로 합을 맞추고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고수의 반열로 올라가실 수 있게끔, 그래서 원금이 더블, 더블이 끝이 아니라 원금 떠 더블, 떠 떠 더블, 5배, 10배 무한대로 계속 증식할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송이 되고자 하니 여러분들 꼭 많은 시청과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고 이번에 고물가 시대를 맞이해서 저희가 VIP 회비를 확 낮췄죠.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한번 동참하셔서 이런 급등주 수익 맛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본문에 있는 가입 신청서 양식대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